아, 라이즈의 특징을 아직 다 파악한 건 아니지만 이 맵에는 적어도 그 낙석이라던가 막 그런 주변 환경을 활용한다기보단 아이템들? 아이템적인 걸 활용을 많이 하는 작품인 것 같아요. 그죠? 저거를 다 먹어볼 생각이에요. 쇳동구리. 쇳동구리. 아까 폭파, 폭파였나? 여기에 눈바위구리가 있고, 여기서 뇌속성 번개 털구리 다섯 개 다 모았네. 이대로 가서 싸워봅시다. 불바위, 눈바위, 번개 털구리, 그리고 여기 수속성도 있는데 이 수속성은 이따가 싸우다가 주술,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단 싸우러 가봅시다. 뭐지? 슈? 버터 한번 깔아주고. 참모 한번 봐. 아, 이게 안 먹히더라고 이게. 아하! 가지고 처음엔 번개 털구리를 발라줍시다. 아직 빠져주고. 와! 빠! 또 빠져주고. 오예, 스턴. 여기서 참모가 박아주고. 뺨! 빵! 스턴 걸고 나서 저게 있죠? 깨어나, 깨어나는 모션이에요, 저게. 우와 하는 게. 빠져주고. 어? 멍 때려? 우와! 구석에 몰렸네? 빠져. 물려. 또 뛰어온다. 좀 들어가. 에어리기. 나 이거 후딜 캔슬 이걸로 해. 오호. 다음은 눈바위 구리. 패턴이 느려지죠, 이러면?
빠져나와. 뭐 하는지 보자. 빠. 어! 온다. 어디? 빠. 콧. 한 이 차지까지는. 대경직도 느려진다. 어? 상태 이상 무효? 물약. 가지고. 오는 머리. 가지고. 빠. 배울리. 어? 뭐 뿌린다. 머리. 뺨. 사진이 애매하면 이렇게 때려놓고 그 다음 상황 보고 뺨 때리면 돼. 어, 후딜 조금 있었죠? 슝! 오, 아파 아파! 아하. 다음 불바위구리 써보자. 누워있을 때 무기가 등에 있으니까 좀 납도 중인지 아닌지 확인하기가 좀 어려워. 빠져. 배어 올리기. 올라. 빠져. 꼬치기. 매어 올리기. 따라가. 빠. 좋아. 이번엔 치유의 연통을 써보자. 어허. 그렇지인가? 아하. 가드 하고 있을 거야. 호요가 좀 빠른 것 같아. 어예. 배올리기. 빠. 사이드 돌면서 피하고 대가리 머리 원, 투. 어예. 빠지고 쳐놓고 헌팅 엣.
그래요. 꼬치기예요. 아, 이거 회복하는 거 버릇처럼 눌러줘야 되는데 잘 안 눌러져. 싸우겠네. 우와! 헤이.
헌팅 액션.
헌팅의 집중? 둘 중 한 마리가 걸리겠죠? 타줍시다. 가자. 약고. Somersault. 이러면 독도 걸리겠죠. 십씩 빠지죠? 저게 독 걸린 거예요. Somersault. 박치기. 하고 나서 여기 매달려서 얘는 벽에다가 박을게요. 벽고 빡 잡고. 이게 lock on이 돼서 저렇게 되네? 어허, 이렇게 되는구나? 이거 참모와 영차지하면 딱 일어나요. 빠지고요. 완전히 갈려네? 아, 줄에 묶였구나. 아허. 헌팅했지! 빡! 오악! <laughs> 쓰면 맞아야 되는 건가? 익숙한데? 빠지고. 물려. 아! <laughs> 하드! 아하. 발차기 해버렸어. 내어 올리고. 빠져주고. 따라가고. 머리! 안 맞아주고. 잘 봅시다. 십자가 와요. 매어 올리고. 빠져주고. 오, 미끄럽다. 어, 세정제. 다음 패턴 뭐. 원래? 대가리에! 빠지고. 바비. 이쯤에서 구멍 함정? 일로와! 여기! 참모가 맞고. 오호.
빠져주고. 어허. 따라가자. 배 올리고. 맞아줄라나? 오케이. 노랑예리 됐다. 알키기? 배 올리고. 뒤로 구르고 태클하고. 헌팅했지! 빵! 빠바바! 빵! 보여. 빼어넘기기. 대가리. 뺨! 빠지고. 아, 노랑예리 불편한데? 재정제. 대가리. 뺨치면 강모아부터 시작하더라고. 빵! 놓칠 수 없다! 헌팅했지! 그래요. 그래요. 헌팅 엣지와 함께 엣지 있는 수력. <laughs> 아, 이 정도 아닐까? 빵! 이 정도구만? <laughs> 첫 타 딱 쳤을 때 한 조금 남겨놓고. 생각보다 참모와 거리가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? 예전보다는. 구르기로 굳이 안 재도 될 것 같아요. 일 타, 일 타가 좀 짧아지고 이 타가 길어진 느낌? 밧줄벌레? 조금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. 계속 하다 보니까. 라이즈? 어... 선입력만 조금 더 넣어줬으면은 완벽했을 것 같아. 그 말인즉슨 지금까지는 되게 좋아요. 늘 모든 작품엔 아쉬운 점이 있는 거니까.